것들로 포토북을 만들었습니다.
오.
자, 그럼 네?
누구한테 온 거예요? 누구한테 온 거예요?
아, 저 소포 왔습니다.
아, 소파 왔어요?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두부 아니에요 그거?
네?
두부처럼 생겼는데?
아, 떡이에요.
아, 떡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네.
떡볶이에 떡 뺀 거 아니에요?
떡복?
아, 복귀.
아, 떡복 아니네.
네. 우와, 우와.
아, 야.
우와, 우와, 오.
왜?
언박싱 느낌 나게 해주세요.
아.
어?
언박싱 느낌.
ASMR처럼 AS, 오.
어.
형, unboxing.
<laughs>
아!
아!
미안해, 미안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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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형, unboxing에서 엄만 빼주세요. 바로 복싱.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았다. 좋았다.
괜찮은데?
나중에 클립으로 다시 볼게요.
괜찮은데? 아니, 너 텐션이 살린 것 같아.
자, 그럼 우리 하나씩 받으시고.
전달.
약간 뮤지컬 책자 같은데?
여기, 저기 세 권.
이거 안 좋은데요?
네. 성장.
아니, 하나가 하나고요.
와, 너무 예쁘다.
와.
와.
대박. 이거 하나는 저희 진호 형.
와.
아, 너무 좋아.
와, 멋있다.
너무 예쁘다.
내가 바라던 소망이었어.
자, 그래서 우리 그냥 슬쩍 한번 열어볼게요.
진짜 너무 너무 좋다.
슬쩍.
열어.
여러분 이거 해주셔야 돼 이거.
이거 뭔지 알죠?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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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지 딱 잘 까지네.
우석이가 이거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홍석이 형으로 볼까요?
안 되네.
네, 홍석이 형 지금 책 들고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펜타곤 우리들의 가족 사진이라 딱 써 있습니다.
네네네.
이 글씨 제가 썼고요.
Just doing you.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은 Just do it yo 제가 썼습니다.
이거 넣었었냐?
잘 썼다.
잘 썼네.
이거 제가 디자인한 거고요. 여기 네.
아, 진짜?
느낌 있게 썼네.
왜 이렇게 성의 없게 썼어?
그렇죠. 그냥 약간 그런 맛이 있어요. 원래 이런 책자는 그렇게 뭔가
맞아, 맞아.
야, 이거 너무 예쁘다.
구석지고 그리고 안에 있는 안에를 보시면요. 후이 형도 이거 보세요.
네.
자, 이제 안에를 보시면 안에도 이제 글자가 써 있어요. 그것도 뭔가 제가 열심히 스케줄 중간중간에 그렸거든요. 아이패드로.
이 꽃도
열어도 돼?
그렇죠, 그렇죠.
너무 예쁘다.
꽃도 한번
와, 너무 잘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그려봤고요.
그렸다.
최대한 귀엽게 한번 해봤습니다.
잘하네, 우석이.
너무 예쁘다 사진.
평범한 가족 사진 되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진짜 너무 예쁜데?
야, 이거 크게 하나 해가지고 숙소에 하나씩 붙여놓자.
와, 이거 좋은데?
좋아요, 좋아요.
야, 큰일 났다. 너무 너무 예쁘다.